불필요하게 살이 찌는 걸 막으려면 필요한 만큼의 에너지를 얻고 심지어 다이어트 중일 때도 아침 식사로 과일이나 섬유질, 단백질을 섭취해야 한다. 정말 살 빠지는 건 강한 아침 식사가 있을까? 그렇다. 균형 잡힌 식단으로 식사하는 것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. 이 글에서는 뱃살 빼는 데 도움되는 건강하고 맛있는 아침 식사를 소개하려고 한다. 아침 식사가 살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 지켜야 할 것, 복부는 신체의 가장 중요한 부위 중 하나이다. 뱃살이 찌면 잘 맞던 옷도 작아진다. 이는 썩 유쾌하지 않은 경험이다. 뱃살을 뺄 수 있을까? 당연히 뺄 수 있다. 운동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식단을 바꾸어 비타민과 미네랄로 영양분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하다. 다음에서 소개하는 것을 꼭 따르자. 절대, 절대 아침을 거르지 말자. 다이어트를 하거나 뱃살을 빼려면 아침을 거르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. 아, 침을 거르는 것은 굉장히 건강에 해롭다. 영양분이 결핍되면 어지럽거나 두통이 생긴다. 하루를 시작할 만한 충분한 에너지가 생기지 않는다. 신진대사도 느려져 지방이 쌓인다. 살 빠지는 아침 식사를 원한다면 주스, 과일, 단백질, 통곡물을 섭취하자. 신, 진대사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제대로 먹는 것이 중요하다. 그래야 포만감도 생기고 간식을 먹지 않고 오후를 보낼 수 있다. 영양학자들은 아침 식사로 삼백오십 칼로리를 섭취하는 게 적당하다고 말한다. 이것도 일리는 있지만 필요한 것 이상으로 더 먹을 필요는 없다. 제일 먼저 주스를 마시고 삼십 분간 기다렸다 아침 식사를 한다. 이 시간에 샤워를 하거나 외출 준비를 하면 된다. 약간 일찍 일어나야겠지만 그만한 가치는 있다. 건강한 아침 식사가 뱃살 빼는데 도움이 된다. 아침 식사일 레몬즙을 탄 물을 한 잔 마신다. 사십 분 후 아오리 사과 한 개를 먹는다. 포도 조금과 오트밀 한 컵을 먹는다. 녹차 한 잔을 마신다. 따뜻한 물에 레몬을 넣어 마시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게 좋다는 것은 들어본 적 있을 것이다. 신체를 해독하고 산화 방지제를 만드는 데 도움된다. 그리고 혈당 수치를 낮추고 지방을 태우는 데 좋은 아오리 사과를 먹는다. 뱃살을 빼는 데 좋은 것이다. 마지막으로 오트밀과 녹차를 마시는데 이들도 살 빼는 데 효과가 좋은 것들이다. 아침 식사 이 카옌 페퍼와 꿀로 만든 차를 마신다. 사. 영 분 후 통곡물빵에 삶은 달걀을 자른 것과 햄, 아보카도를 넣어 만든 샌드위치를 먹는다. 자몽 주스를 마신다. 카옌 페퍼로 차를 마시는 게 약간 의외일 것이다. 하지만 카옌과 꿀로 만든 차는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키고 지방을 태우는데 정말 효과적이다. 통곡물로 만든 샌드위치도 다이어트에 도움된다. 거기에 달걀까지 이 식단으로는 다이어트를 실패할 리가 없다. 이 아침 식사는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포만감을 준다.
뉴트리션 리서치의 연구를 보면 아침 식사를 할 때 달걀을 먹는 사람들은 간식을 덜 먹는다는 내용이 있다. 자몽 주스에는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것도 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되는 성분이다. 아침 식사 삼. 딸기로 만든 해독 주스를 마신다. 사. 영 분 후 그릭 요거트와 오트밀을 먹는다. 통오트밀 토스트에 올리브 오일 약간을 곁들인다. 딸기 주스는 산화 방지제는 해독작용을 하여 건강한 아침 식사가 된다. 또 신체 불순물도 배출시키는 데 탁월하다고 한다. 딸기 다섯 개를 믹서기에 넣고 갈아 물 일 잔에 섞는다. 딸기 양을 줄여도 되고 물의 양을 늘려도 된다. 하지만 설탕은 넣지 않는다. 그리고 따뜻하게 마시는 게 제일 좋다. 그리고는 그릭 요거트를 먹는데 이것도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이다. 바이오틱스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포만감을 준다. 칼로리도 낮고 일반 다른 요거트에 비해 저당 함유율은 낮다. 그 다음에 통곡물 토스트에 올리브 오일을 곁들인 것을 먹으면 딱 좋은 아침 식사가 된다. 영양분이 많아 신체를 해독하고 뱃살 빼는 데 도움되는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킬 수 있다. 아침 식사의 중요성을 간과하지 말자. 정화수, 물에 알로에 즙을 약간 섞은 것도 좋다. 과일과 섬유, 질, 단백질을 섭취하자. 뱃살 빼는 데 좋은 건강한 아침 식사가 될 것이다.